안녕하세요. 신바람 길라잡이입니다. 대통령 선거가 다가와서 그런지 그동안 규제만 하던 부동산 정책에 숨통이 좀 트이는 것 같습니다. 며칠 전 핫이슈였죠. 양도세 비과세 기준이 구억에서 십이억 원으로 상향 조정되었습니다. 또한 법안 처리도 엄청 빨리들 해줘서 이십일 년 십이월 팔일 수요일 기준 이후에 주택을 양도하는 분부터 적용된다고 하니까 시장 혼란도 최소화하려고 노력한 것 같습니다. 역시 선거가 무섭긴 무섭나 봅니다. 부동산 시장 일각에서는 정부가 양도세 비과세 기준을 십이억 원으로 올리게 되면 양도세 절세 매물이 시장에 나올 것이라는 기대 섞인 목소리를 내기도 하지만, 대부분의 전문가들은 양도세 비과세가 일 주택자만 혜택을 누릴 수 있기 때문에 나올 수 있는 시장 물량이 제한적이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럴 것이 일 주택자의 경우야 기껏해야 양도세 비과세 받고 더 좋은 아파트로 갈아타는 경우일 것인데 그게 공급하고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결국 주택을 시장에 내놓을 수 있는 사람들은 다주택자인데 그 사람들에게는 달라진 게 하나도 없을 뿐더러 팔아야 할 이유가 전혀 없으니 말입니다. 하지만 다주택자 매물을 유도하는 방법은 있죠. 다주택자에게도 양도세 비과세 기준을 동일하게 적용해주고 대신에 형평성을 위해서 재구매할 경우 취득세의 세율을 높여서 재구매 욕구를 원천적으로 차단하게 되면 아무래도 다주택자의 매물을 자연스럽게 공급으로 유도하지 않을까 싶은데, 정부는 전혀 고려 안 하고 있다고 하는 것 보면 아마도 다음 정권으로 그 책임을 미루려고 하는 것은 아닌가 싶습니다. 뭐 어찌됐든 오늘 소개할 내용은 이게 아니기 때문에 양도세는 여기까지만 이야기하고, 지금부터는 매년 반복되는 사건으로 양도세 폭탄을 맞는 사람들의 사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해마다 집을 파는 사람들이 한 가지 실수로 인해서 안 내도 되는 양도세를 매년 수천만 원, 많게는 몇 억의 양도세를 내기 때문입니다.
사실 양도세, 비과세 기준을 십이억 원으로 올렸으니 이제 슬슬 엉덩이가 들썩이는 분 계실 것 같아 준비했으니까 서울 또는 수도권 인근에 다가구 주택을 팔려고 계획하시는 분이라면 정신 바짝 차리시기 바랍니다. 오래전에 다가구 주택을 구입해서 삼 층 주인층에 살고 있으면서 이 층과 일 층 그리고 지층에 방을 쪼개 임대를 주며 그것으로 노후자금으로 활용하는 은퇴 세대, 특히 서울 대학가에 위치한 주택의 경우 학생들에게 원룸을 임대하고 있는 경우가 많죠. 더욱이 임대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옥탑까지 확장해서 월 오십만 원 정도를 더 받고 있지 않으십니까? 그런데 요즘 어떠세요? 코로나로 인해서 대학가 원룸이 공실로 놓여 있는지가 벌써 이 년이 넘어가고 있는데도 언제 끝날지도 모르겠고, 더군다나 정부가 올려놓은 집값 때문에 그동안 내지도 않았던 종부세까지 내야 하니까요. 임대 공실로 수입은 줄었는데 세금은 더 많아졌으니 그만큼 노후자금은 더욱 쪼그라들고 말았습니다. 사실 덩치만 컸지 임대보증금을 제하고 나면 완전 생활형 임대사업자인데 정부는 아파트 규제한다고 이런 서민들까지 싸잡아서 세금을 매기고 있으니 버티기도 힘든 실정입니다. 그런데 며칠 전 양도세를 십이억까지 비과세해준다고 하니까 귀가 솔깃했습니다. 그동안은 다가구가 보증금까지 합산하다 보니 거래금액이 상대적으로 커져서 양도세를 수천만 원이나 내야 했는데 이번에 정부가 법 개정하면서 양도세를 내지 않아도 되니 이참에 팔아버리고 고향 내려가서 맘 편하게 살아보는 건 어떨까 싶기 때문입니다. 퇴직자분들 다들 이런 소망 다 갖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문제가 좀 있죠? 다가구 가지고 있을 때야 한 푼이 아쉽기 때문에 옥상에 남는 방, 옥탑을 방으로 꾸미기만 해도 월 오십만 원이 나오는데 그걸 누가 마다하겠습니까? 어떤 사람은 옥탑까지 확장한 것을 구청에 들키는 바람에 위반 건축물이라는 딱지를 받고 이행강제금까지 내고 있지만 사실 과태료가 얼마 나오지 않기 때문에 차라리 월세 받는 게 더 이익인 분들 많습니다.
이렇게 수년을 별 문제 없이 살아왔고 이제는 나이가 먹어서 임대 관리하기도 힘들고 세금 내기도 벅차다 보니 차라리 양도세 비과세 되는 지금 시점에 주택을 팔아치우고 고향으로 내려가는 건 어떨까 싶어 고민 고민하다가 이때 아니면 언제 또 하겠나 싶어서 주택을 팔아버립니다. 그런데 몇 개월 후 이게 무슨 일일까요? 국세청에서 수천만 원 하는 양도세 고지서가 날라옵니다. 저는 일 가구 일 주택 십이억 미만의 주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 당연히 양도세 비과세 대상인데 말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옥탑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축 시 건축 허가를 받을 땐 단독주택의 하나인 다가구 주택으로 허가를 받았지만 임대를 위해 옥탑에 화장실 하나 더 만든 것이 결국 건축면적 팔분의 일을 초과해서 다가구 주택이 아닌 사 층 다세대 주택으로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한 일 년쯤 있으면 담당구청이 항공 촬영 결과 불법 건축물이라고 통보하고 건축물 대장에 위법 건축물이라는 노란 딱지를 붙여놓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부터 이 주택은 다가구가 아닌 다세대 주택이라는 말과 동일합니다. 왜냐면 다가구는 삼 층까지만 지을 수 있는데 불법 확장한 옥탑 때문에 과세당국은 이것을 사 층으로 계산하여 다세대 주택으로 평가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렇게 되면 일 가구 일 주택으로만 알았던 집주인은 옥탑 때문에 결국 다세대를 가지고 있는 사람으로 분류되면서 일 주택자가 아닌 다주택자가 되어 양도세, 비과세를 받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도 이런 분들이 많이 있을 뿐더러 개중에 이런 정보조차 모르고 있는 분들 많을 것인데 말입니다. 해결 방법에 대한 영상은 이전에 자세하게 소개해드렸으니까 위 링크를 참조하시면 될 것이고 이곳에서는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길라잡이가 생각하는 해결 방법으로는 쉽게는 일 단계로 끝날 수도 있지만 경우에 따라서 이 단계까지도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 단계는 현재 옥탑을 임대하고 있고 위반 건축물이라고 등록까지 되어 있다면 향후 주택을 매매하기 이전에 반드시 옥탑 불법 건축물을 철거하고 위반사항을 구청에 원상복귀했다는 신고를 해야 합니다. 이렇게 되면 건축물이 다세대에서 다가구 주택으로 변경되어 옥탑 자체가 원인이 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다음 이 단계의 내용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옥탑을 이미 주거용으로 사용하고 있다는 근거가 있기 때문입니다. 올해 유월 일일부터 정부는 주택임대차 신고제를 도입했습니다. 즉, 임대료가 삼십만 원을 초과할 경우 계약 체결일로부터 삼십 일 이내 의무적으로 신고해야 하기 때문에 국세청은 여러분의 옥탑이 주거용으로 사용됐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서울청 관계자가 국토부에 질의한 내용을 보면 옥탑방의 팔분의 일을 초과하느냐 이 문제를 떠나서 옥탑방을 주택으로 사용했는지 아니면 창고로 사용했는지 실제 용도를 확인해서 판단할 사항이다 이라는 답변을 하였습니다. 위 내용만 보게 되면 옥탑 임대계약을 한 번이라도 신고하였다면 정부는 불법 주거용으로 판단하기 때문에 양도세, 비과세를 받을 수 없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하지만 이럴 경우 국민들에게 많은 불만과 혼란을 이야기할 소지가 있기 때문에 시행하기 전 유예기간을 줄 것이라 생각합니다. 따라서 지금 당장은 이 단계까지 시행하지는 않겠지만 언제 정책을 바꿀지는 모르는 일이기 때문에 매도 전에는 반드시 위 내용을 확인하시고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내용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